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
네.
이번에 이 본딩 코튼입니다. 코튼 안에 이 충전재가 따뜻하게 들어간, 네, 이런 코튼 본딩, 네, 스트라이프가 약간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죠.
네, 상당히, 예, 예.
스트라이프, 네, 은은하게, 네, 브라운 칼라, 이렇게 베이지 칼라인데, 스트라이프 미유원피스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멜빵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젊어 보이고 아주 세련된, 네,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상당히, 예. 오, 그렇죠. 네. 진짜 요거는 조금 멋내기, 멋부리기, 쉽게 따뜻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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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지 않습니까? 아, 따뜻합니다. 네, 충전재가 들어가서, 예, 이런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 따뜻합니다.
보통, 예. 그리고 앞뒤 밑에까지 따뜻하고 멋스러우면서 저는 쉽게 말해서 팔 있는 애보다 이게 민소매를 좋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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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두 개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하나만 딱 입으면 끝인데 그게 편한 것보다 요렇게 조금 멋스러우면서도 칼라를 두 칼라를 내는 거를 상당히 좋아하면서 옷 자체가 얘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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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저는 좀 길게 입었어요.
네, 네,
이렇게. 그 대신 조금 좀 키가 작으신 분은 여기 우로 올리면 이 길이가 살짝 올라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보통 이제 저는 좀 드레스하게 좀 길게 이 기장 좀 한번 재보 주실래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이게 117 정도 나네요. 근데 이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단추 있는데 저 멜빵을 조금 줄이셔서 하면은 110이나 109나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단추가 두 개예요. 네. 근데 이게 올리던지 내리던지 우리 고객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네. 네네. 네네. 네. 저 늘려서 입는 건 117 정도 되니까 보통, 네.
그 대신 네네. 거기에다가 여기 왼쪽에 포켓이 살짝 우리가 디자인할 적에 애교식으로 하고 가슴살 밑으로 내서 이렇게 절개를 전체적으로 절개를 해갖고 여기 사령을 제꼈어요.
네네. 네. 네네.
똑같이 앞뒤랑. 그래갖고 오른쪽 왼쪽에 이렇게 포켓이 살짝 이렇게 내면서 뒤에는 그 대신 이 뒷자락이 조금 많이 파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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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왕이면 조금 젊어 보이고 조금 세련돼 보이라고 그런 식으로.
네네. 네네네.
그러면서 얘는 진짜 멋내기 옷, 멋내기 옷.
네. 네. 네.
진짜 따뜻하면서도 진짜 제가 이런 옷을 너무 좋아해요.
아, 이쁘지 않습니까? 네. 아니, 이제 여기다 코트를 입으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다 뭐 더 그냥 뭐 소매가 많이 달리고 이렇게 한 것보다 이렇게 하는 거 훨씬 이거 세련되고 예쁘죠.
그럼요. 네.
또 저 뭐 밖에서 이렇게 뭐 이제 추운 데서 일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더 두껍게 말이죠. 소매도 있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또 실내에 계시거나 또 이외에도 뭐 외투를 입고 다니시는 거니까 외투를 벗었을 적에는 이 모습이 훨씬 예쁘죠.
그렇죠.
네.
그렇죠. 맞아요.
스트라이프 미유원피스.
네.
여기 지금 같이 입은 실켓 폴라티는, 네, 요거 25,000원 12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그 영상 쇼츠에 보시면은, 네, 12칼라가 이렇게 색깔별로 다 올라와 있죠. 이렇게 색상 이름도 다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주문하실 때에 아, 나는 무슨 색, 브라운색 주세요, 아니면 카키색 주세요, 뭐 청록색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곱창
네.
네, 속바지요.
기모 속바지 딱 입으면 이제 겨울에 따뜻한 거죠.
네. 네. 아, 너무 이쁘죠?
이런 식으로 지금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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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원단이 살짝 기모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속바지, 기모 러브 속바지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모 러브 속바지 39,000원. 요 스트라이프 미유원피스 69,000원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이건 다 저희가 저 티셔츠부터 저 속바지까지 다 저희 손으로 다 꿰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거,
이게 저희는 많은 수량을, 한 디자인에 많은 수량을 하지 않고 적은 수량, 디자인당 적은 수량을 하면서 많은 디자인 개수가 많은, 네, 그런 업체입니다. 그래서 조기에 품절이 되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뭐 속바지 같은 거나 저 티셔츠는 뭐 상시 있고요. 근데 저는 이제 원피스나 이런 거는 조기에 품절이 되고 이렇게 하니까, 아, 저거 핏이 나한테 맞겠다면 바로 찜을 해주셔야만 되겠습니다. 네. 그 칼라도 아주 세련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세상에 어디도 없는 겁니다. 네. 이게 뭐 저희가 그냥 저에게 뭐 자체적으로 고안을 해서 디자인해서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요걸 뭐 저 주문해서 받아 입으시게 되면은 나만의 한정판 맞춤을 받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프 미유원피스 여기까지.
이거 구매를 하셔서 입으시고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우리 고객님.
네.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